네, 지금이 효과를 켰을 때고 효과를 끄면 이렇게 됩니다. 확실히 피부톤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이즈입니다. 네, 오늘은 오비에스로 캠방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할 거는 포토샵으로 LUT 필터라는 걸 만들어서 이 필터를 오비에스에 있는 카메라에 직접 적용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 LUT 필터가 뭐냐? 이 엘유티가 뭐냐면요, lookup table의 약자인데 일종의 색상 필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카메라를 쓰다 보면 필터 조정한 거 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근데 귀찮게 이 필터를 왜 만드는 거냐면 아주 세세하게 캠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비에스에 있는 색상 조정 필터나 웹캠 카메라에 있는 설정으로도 뭐 피부톤 같은 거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런 다른 색깔은 그대로 놔두고 나의 피부톤만 딱 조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 피부에 정확히 최적화된 세팅을 할 수 있다든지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 LUT 필터라는 걸 사용하면 내 피부톤에 맞는 정확히 최적화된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실제로 남캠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대기업 역캠들은 방송 세팅 업체에 의뢰를 맡겨서 이 LUT 필터를 만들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걸 직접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선 세팅을 진행하기 전에 오비에스에서 아주 기본적인 카메라 설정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소스 목록에서 카메라, 웹캠 눌러보시면요, 여기 비디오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요, 이 카메라 컨트롤과 video processor amp 두 개가 보이는데 여기서 아주 기본적인 설정은 되어 있어야 돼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서 자동이라고 적힌 건 전부 다 해제를 하세요. 카메라 컨트롤도 포커스, 노출 이런 거, 자동 초점이나 자동 노출 이런 거 전부 다 해제를 하시고요. 이 설정 방법은 웹캠마다 너무 세팅이 달라가지고 어 뭐 정확한 값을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조정하는데 팁을 드리자면 여기 보이는 노출이라고 적힌 거 있잖아요. 이게 셔터 스피드입니다. 그래서 이걸 높이면요, 당연히 셔터 스피드가 길어져가지고 지금 잔상이 엄청 생기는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잔상이 엄청나게 생깁니다. 이렇게 노출 값을 낮추면 화면이 점점 어두워지죠. 어두워지면서 대신에 이렇게 반응 속도가 빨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쓰는 카메라는 마이너스 칠로 했을 때 제일 깔끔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video processor amp에서 밝기라고 적힌 거는 실제 카메라의 밝기가 아니라 그냥 소프트웨어적으로 명암 조절을 하는 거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영으로 놔두는 게 좋고, 여기 gain이라고 적힌 거 있죠. Gain. 이게 카메라에서 아이에스오 값이에요. 아이에스오 값. 카메라의 감도 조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높이면 화면이 밝아지는데 노이즈가 심해지죠. 여기 보시면 노이즈가 굉장히 심하고요. 이걸 반대로 낮추면 아이에스오 값이 낮아지니까 노이즈는 줄어드는 대신에 화면이 굉장히 어두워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gain 값을 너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게 설정을 해야 돼요. 저는 그게 가장 적절했던 지점이 십이었어요. 십으로 설정했을 때 저는 제일 적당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대비랑 최대도 너무 높이지 않는 게 좋아요. 원래 기본 값은 한 이 정도로 돼 있을 텐데 살짝 흐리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 한 이 정도. 약간 저처럼 이렇게 물 빠진 색감으로 나와야 세팅이 잘 됩니다. 마찬가지로 채도도 너무 높이지 않는 게 좋고 감마값도 여러분이 잘 조정을 해보셔야 되는데 저처럼 살짝 물 빠진 색감, 이 정도 색감이 나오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물론 카메라 기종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물 빠진 색감이 나올 때가 가장 최적의 세팅이 가능해요. 이렇게 카메라 세팅을 다 완료하고 나서는 오비에스에서 녹화를 켭니다. 예, 카메라를 켠 상태에서 녹화를 켜야 돼요. 왜냐하면 이 장면을 캡처해가지고 포토샵에 집어넣을 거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조정할 때 중요한 게 이렇게 흰색 물체가 하나 필요합니다. 네, 어, 순수한 흰색을 가진 물체가 있으면 이렇게 하나 들어주세요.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빛을 내는 물체가 하나 필요합니다. 저는 그냥 핸드폰 손전등을 켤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장면을 이제 캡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흰색의 물체와 플래시를 켜라고 한 이유는 화이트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요. 사실 굳이 안 해도 되긴 한데 정확한 색을 위해서 저는 이걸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로 녹화한 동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프리미어 프로에서 캡처하는 방법, 그냥 카메라 아이콘 누르면 됩니다. 이러면 바로 캡처가 돼요. 아까 전에 프리미어에서 따낸 캡처 이미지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포토샵에 들어온 이미지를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어, 우선 책임 회피성 발언을 좀 하자면 저는 포토샵 전문가도 아니고 사진 쪽을 전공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어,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구나 라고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포토샵에서 조정한 값을 오비에스에 적용시키는 것 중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색보정 같은 거는 저보다 잘하는 채널이 훨씬 많기 때문에 어, 그런 곳들 참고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색감이 약간 물 빠진 색감이죠. 약간 흐릿흐릿한데 이게 대비가 낮아서 생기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흰 천과 플래시를 같이 찍으라고 한 거예요. 여기 보이는 이 밝은 불빛을 사용해서 화이트 포인트를 먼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 자, 먼저 레이어에 클릭하시고 새 조정 레이어가 있어요. 조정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서 레벨이라는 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조정 레이어에 레벨이 추가가 됐는데, 자, 이제 여기서 뭘 할 거냐면요. 자, 여기 보이는 게 이게 블랙 포인트입니다. 어, 검은색으로 바꿀 대상을 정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마이크가 검정색으로 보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요걸 클릭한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마이크 선택한 위치가 까만색으로 바뀌죠. 근데 너무 화면이 어두워지니까 이거는 저는 조정을 안 할게요. 요거 세팅하는 거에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존재할 수가 없고 여러분이 원하는 색감대로 절 굳이 따라하지 않아도 되긴 합니다. 아무튼 저는 화이트 포인트만 정할 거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마지막 스포이트가 화이트 포인트거든요. 요걸 클릭한 다음에 여기 영상에서 가장 밝은 부분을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화이트 포인트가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지금은 여기를 색깔을 찍어보면 완전 흰색으로 나오죠. 근데 전에는 어땠냐면 여기를 스포이드로 찍어봐도 흰색이 안 나오고 회색으로 나오죠. 이러면 약간 다이나믹 레인지에서 손실을 보기 때문에 저는 레벨 값을 사용해서 화이트 포인트를 다시 설정하는 걸 추천드려요. 어쨌든 이렇게 화면이 전체적으로 밝아진 걸 알 수가 있는데 어, 이 레벨을 사용해서 조정하면 세부적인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조정을 눌러서 곡선이 있어요. 곡선을 추가해 줄 겁니다. 이거는 사실 설명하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여기 X축이 밝기입니다. X축이 밝기고 Y축은 조정할 밝기예요. 예를 들어 X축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으면 화면에서 가장 밝은 점을 표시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에서 가장 밝은 축을 아래쪽으로 내리면요, 이렇게 화면이 어두워지죠. 자, 반대로 이번에는 화면에서 가장 어두운 부분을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두웠던 부분이 전체적으로 밝아지는 걸 알 수가 있고요. X축이 중간에 이렇게 점을 딱 찍고 이걸 조정하면 화면에서 중간 정도의 밝기를 가진 물체의 밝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피부톤, 요 곡선을 올리면 피부가 밝아지고요. 낮추면 점점 어두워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서 조정하기 어려우시면 이걸 클릭을 합니다. 이걸 클릭한 다음에 밝기를 조정하고 싶은 대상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저는 이 벽지가 좀 밝은 것 같아서 이걸 클릭해 볼게요. 이걸 클릭하면 여기에 점이 탁 생기는 거 알 수 있죠. 이걸 클릭한 상태로 아래쪽으로 낮추면 벽지의 밝기가 어두워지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올리면 벽지가 밝아지죠. 그래서 저는 벽지를 조금 어둡게 만들어 줄 거고 제 피부를 조금 더 밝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보면 조정이 잘 안 되죠. 왜냐하면 이게 조정된 포인트가 별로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많이 찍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옷이 너무 밝은 것 같아서 까만색 옷인데 너무 밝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아래로 낮춰서 옷을 조금 어둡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부톤을 조금 세밀하게 조절을 해볼게요. 여기가 좀 어둡네요. 여기 맞박 부분이 좀 어두워가지고 조금 밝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박을 조금 밝게 했는데 색깔이 틀어지죠? 이게 다른 점까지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져서 그래요. 여기를 다시 낮춰주면 여기를 이제 세밀하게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조정을 했고요. 어, 지금 비교를 해보시면 색깔이 조금 더 또렷한 걸 알 수가 있죠. 어, 저는 곡선을 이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어, 근데 이건 사실 좀 대충 조정하게 했거든요. 원래 하면 좀 더 세밀하게 조정을 하는데 어, 지금은 일단 예시라서 이렇게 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곡선이 들어가고 안 들어간 걸 보면 지금 계조에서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자, 근데 이 곡선을 통해서 피부톤을 조정하다 보면 피부 색깔이 약간 틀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곡선을 껐을 때는 이렇고 곡선을 켰을 때는 약간 초록빛으로 치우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어, 이럴 때는 알지비에서 녹색을 클릭한 다음에 이거 클릭한 다음에 여기 피부에서 녹색기가 도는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한 다음에 살짝 낮춰요. 그러면 조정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곡선 포인트가 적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포인트 여러 개 추가하면 그 현상이 조금 줄어듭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조정해서 색조 채도 필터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추가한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로 손가락 표시가 있죠. 손가락 표시 눌러줘요. 이걸 눌러서 피부톤만 따로 조정할 겁니다. 피부 아무데나 클릭을 합니다. 저는 여기를 클릭을 해줄게요. 이걸 이렇게 딱 클릭하면 피부, 피부톤이 이렇게 딱 선택이 됩니다. 빨간 계열이라고 표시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명도를 높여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의 다른 부분이 변하지 않고 피부만 색깔이 변한 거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피부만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부만 지금 색깔이 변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지금 피부가 너무 붉다 싶으면 채도를 살짝 낮춰주면 피부 색깔이 원래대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피부의 색조도 조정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비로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색조와 채도, 명도 조절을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피부톤을 일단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이 정도로 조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추가할 필터는 조정에서 선택 색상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사용해서 피부톤을 한 번 더 보정해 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데 피부톤이 살짝 빨간색이기 때문에 빨간 계열을 선택을 하고요. 여기서 검정을 낮추잖아요. 피부색이 점점 밝아지죠. 자, 이렇게 하면 그냥 완전 귀신 얼굴로 변하고요. 요거 검정을 낮추면 피부가 밝아지니까 뭐 살짝 낮춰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이는 값들을 조정해서 원하는 피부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녹청을 아래로 낮추면 피부톤이 살짝 붉어지고요. 위로 올리면 이렇게 청색으로 색깔이 변하는데 요것도 살짝 낮춰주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설정해줬고요. 어, 큰 차이는 아니지만 여기 피부 이쪽 부분이 켜면 조금 더 밝아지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조정해서 활기라는 걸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면 여기서 이제 피부톤을 건드렸더니 살짝 전체적으로 색깔이 조금 창백해진 것 같죠. 여기서 그래서 활기를 높여주면 전체적으로 채도가 높아집니다. 예. 그래서 약간 좀 더 생기 있는 색감을 변하게 되고, 이것도 너무 높이면 이렇게 좀 부자연스러운 색감이 나오기 때문에 반대로 이렇게 너무 낮춰도 흑백으로 변하죠. 그래서 살짝만 높여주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전이고요. 어, 이펙트를 켜면 이렇게 됩니다. 예, 제가 만든 필터는 결국 이렇게 됐고요. 사실 여러분께 시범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정밀하게 조정을 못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지금 쓰고 있는 LUT 필터를 보면 이 정도로 굉장히 세밀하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굉장히 세밀하게 설정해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조금 신중하게 프리셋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렇게 만든 LUT 필터를 이제 오비에스에 적용을 시켜야겠죠. 자, 적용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조정할 때 샘플로 쓴 이 사진을 배경 레이어로 바꿔야 됩니다. 자, 이걸 클릭한 다음에요. 레이어 클릭하고 새로 만들기, 레이어에서 배경 가져오기를 누르면 됩니다. 이러면 이 레이어가 지금 배경 레이어로 변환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파일, 내보내기, 색상 검색 테이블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엘유티예요. 이걸 클릭한 다음에요. 여기 보이는 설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쓰고 싶은 거 아무거나 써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렇게 품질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백이십팔로 설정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최대로 하면 더 좋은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이백오십육으로 설정을 해보니까 어, 오비에스가 굉장히 느려집니다. 예, 굉장히 품질이 높아서 그런지 저는 이백오십육은 조금 비추드리고, 그렇다고 육십사로 설정하면 너무 낮아요. 그래서 저는 백이십팔이 좋은, 좋은 것 같다. 그리고 서식에 보면 이렇게 다 켜져 있을 건데 다 필요 없습니다. 쓰리디엘, 씨에스피, 아이씨씨 세 개 다 끈 다음에 큐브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름은 아무거나 이렇게 한 다음에 바탕화면에 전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동글뱅이 돌아간 다음에 저장이 완료가 됐고요. 자, 이제 오비에스를 실행하신 다음에 카메라를 클릭합니다. 소스에서 카메라를 클릭한 다음에 필터를 클릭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효과 필터를 넣을 수가 있는데 플러스 누르고 LUT 적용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세요. 자, 확인 눌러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경로에서 LUT 파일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찾아보기 누른 다음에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했기 때문에 요걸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조금 렉이 걸려요. 조금 렉이 걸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엘유티가 적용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엘유티가 적용된 게 확실히 느껴지실 겁니다. 어, 근데 제가 지금 효과를 대충 만들어서 그런가 조금 안 쓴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는 당연히 제가 대충 만들어서 그런 거고, 제가 제대로 만든 필터를 쓰면요, 어, 이거거든요. 요건데, 그래서 되게 세밀하게 조정하지 않으면 안 쓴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쓰고 있고, 여기서 양이라고 보이는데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걸 낮추면 LUT 효과가 조금 덜 적용이 되고요. 이걸 높이면 백 퍼센트 적용이 다 되는 거겠죠. 네, 오늘 이렇게 포토샵에서 LUT 파일을 만들고 그걸 오비에스에 적용해서 정밀하게 캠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어, 이 색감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만들어서 쓰시면 되고요. 아무튼 앞으로도 방송 세팅이나 꿀팁 영상 많이 올라갈 거니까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즈.